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아크랑 polyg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어, 면을 선택하시고요. 처음에 음, 어, 정면 front plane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호인데요. 호 이제 종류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하는 거는 요, 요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이렇게 호, 호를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이건 반원이 됐고요. 반원보다 뭐 크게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각형을 우선 그려보고 이렇게 해볼까요? 사각형을 그린 상태에서 어, 방금 요거, 요거 클릭해서 이렇게 했잖아요. 이게 제일 첫 번째 있는 겁니다. 아, 예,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요걸 클릭했을 경우 어, 예를 들어 일 번, 이 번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꼭지점 이렇게 선택해서 일 번, 이 번 한번 이렇게 딱 어, 반원이 그려집니다. 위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다시 해볼까요? 네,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예, 요거 한번 그려볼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서 시작해 가지고 어, 반지름만큼 간 다음에 얼마만큼 이제 그려줄 건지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요만큼만 그려도 되고 호를 뭐 호를 막 엄청 크게 원에 가깝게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응용을 하자면 여기 중점에서 시작해서 뭐 중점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해서 한 요 정도까지 그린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호를. 네. 그리고 이번에는 다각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각형은 이제 polygon이라고, 폴리가 다양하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어, 예를 들어 이게 삼으로 하면 뭐가 될까요? 삼각형이 됩니다. 이렇게 삼각형. 그리고 이게 보이죠? Inscribed Circle, 처음으로 기, 기본 세팅으로는 여기 첫 번째 단추가 되어 있는데요. 어, 원이 안에 들어있다는 거고, 어, 이거는 circumference, 그 뭐지? 지름, 원지름, 그러니까 바깥에, 바깥에, 어, 그러니까 내접원, 외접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접원, 외접원 그, 그 차이고요. 네. 그리고 이각형은 없어요. 왜냐면 이각형으로는 어, 그릴 수가 없잖아요. 삼각형부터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꿔보면 더하기 사로 하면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어, 칠각형, 팔각형, 구각형, 십각형, 이렇게 되게 신기하게 많이 되죠. 이게 각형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원처럼 보이겠죠. 나중에는 멀리서 보면 원이랑 다른 점이 없겠죠. 어쨌거나 뭐 많은 각형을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각형 없죠? 일각형 누르, 일각형 일을 눌러도 얘가 알아서 삼으로 바꿔줍니다. 다시 볼까요? 우리가 이십각형으로 했어요. 이각형 한번 보려고요. 이각형이랑은 없는데 엔터를 누르는 순간 그냥 삼으로 얘가 바꿔줍니다. 다각형은 삼각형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